전남 곡성군이 지난달 이십팔 일 석곡면 능파마을에서 찾아가는 희망복지 기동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희망복지 기동서비스는 이천팔 년 처음 실시해 매주 목요일마다 마을을 방문하는 사업으로 농기계 정비법과 기술교육을 제공하는 농업서비스와 칼갈이, 한방 안마 서비스, 이동목욕 등 생활서비스로 나뉩니다. 이 중 한방 서비스와 퇴직 공무원이 칼을 갈아주는 서비스가 가장 인기가 많은 서비스입니다. 한편 이번에는 모내기철을 맞아 전라남도 농업기술원과 협업해 농기계 수리 요청을 했던 주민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곡성군 관계자는 취약계층뿐만 아니라 일반 주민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희선입니다.